아닌데? 망가지는데?
응?
워프,
어, 얘만 죽이면 돼.
나,
얘만, 얘만, 얘만.
아, 아, 야!
뭐야, 저기요! 저 한 마리 잡고 있었는데!
그래! 개쿨해!
<laughs>
아, 나도 아직 레벨 구인데, 아.
전직은 맞다. 여기서 할 수 있다.
여기서 하는 거 맞는데, 아직 십이 안 되는데요?
아니, 그 거미 한 마리만 잡으면 이제 레벨업인데. 한 대만 때리면 걔 죽을 것 같았는데, 언니?
하자.
<laughs>
아.
우리 일단 전직하러 가자.
아니, 전직이 안 돼요.
전직이가 뭐고 십 대면 해야 된다며.
두 마리만 풀어주세요, 거의 두 마리만.
거미 한 마리만 풀어줘요.
우리는 전직하러 가자. 강목이는 여기 앞에 바로 거미 잡는 데인데?
아, 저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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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요.
하나만.
저도, 저도 톡, 톡하고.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어떻게 합니까, 전직은?
저 따라오셨어요?
하나, 하나만,
어, 됐어, 됐어.
네.
하나만 더, 하나만.
여기서 뒤로 한 장 넘기면 어, 나 전직 못해.
이거, 오케이. 됐다.
왜?
나 잔디가 모자려.
와!
아싸, 전직해야지. 어, 전직이 막대기 없.
뼈 발행 십. 저 나무 칼 좀 사서 다시.
저거 나올 때까지 계속 해야 돼?
<laughs>
아니, 나 아까 죽어갖고.
안소니, 수표 삼백에 잔디블록 하나 줘요.
어?
어, 너무 비싸요.
잔디블록 하나 줘요, 수표 삼,
어?
아니, 열한 개인가 있어야 돼.
그니까 서- 수표 삼백에 저, 그, 나, 그 뭐지? 그거 줘요. 그 팔, 이 블록.
비싼데? 비싼데?
이게 막대기 어디서, 어디서 받아, 어디서 받아?
지금 사백, 사백 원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걸 사지?
삼백 원에 한 개? 돈. 나 한 개밖에 못 사.
나도.
전직의 막대기는 저기 전직하는 곳.
<laughs>
전직하는 거?
응. 거기 화살표 있잖음.
여기, 여기.
응. 우린 없으니까 다시 사냥 가야지.
처음 태어나신 곳이요? 전직의 막대기를 하나 얻어야겠는데.
눈물, 눈물.
자, 자.
전직의 막대기는 어디서 얻어?
거기서 사야지.
아이씨.
여기 팔아?
여기, 여기?
스폰 냄주 가서 그거 해야 돼.
파는데 여기.
여기? 공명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관리자님들, 비제이 분들에게 붙어서 설명.
아,
아, 점프면 해야지 전직의 막대기 줘요. 얻을 수 있어요? 아.
응.
예전, 점프 하러 가면 돼요, 우리 이제?
아, 아까 죽어갖고.
네, 그거는 spawn, warp spawn 하시면 돼요.
나도 가야겠다.
아씨, 나 모자려. 잔디 좀 주실 분.
네.
잔디 주실 분 구함. 거기, 유성님 거기 계시는데, 근데
나도 따라가 봐야지. 네?
아!
걸어가요?
나 순간 수면 보여갖고.
스폰! 냄주 치면 되지 않나?
워프 스폰이요. 저기 잔디 남으시는 분 없어요?
야, 안 참,
잔디?
없지롱.
누구한테 말 거는 거지?
나는 그냥 잔디는 있다, 그냥 잔디. 아니, 잔디래. 그냥 흙블럭.
영,
그냥 흙블럭은 나도 있어.
<laughs> 미안해.
뚠뚠뚠뚠뚠뚠. 그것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잖아.
개슬퍼.
야, 같이 좀 가자 좀. 님들 저 좀 데려가시면 안 돼요?
언니 어디 있는데?
약,
니 뒤에 있다, 이년.
지금 저는 전찌개 막대기가 아니라 잔디블록이 부족할 뿐.
<laughs>
저도 잔디블럭이 부족한데 이러고 있잖아요.
나도 잔디블럭이 부족해.
내가 길을 알아!
문도! <laughs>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뭐야, 나랑.
열두 시 방향의 공원관. 전,
떨어져라! <laughs>
근데 여기서 또 죽으면 잔디블럭이 있잖아.
당연하지.
여기서 안, 안 죽던데? 가면 돼요, 이제?
네.
님 아까 많이 죽던데요?
아니야, 죽지 않았습니다. 그 떨어졌지, 죽지 않았습니다.
이거 못 미나?
<laughs>
아! 아, 슈발. 있잖아, 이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템도 있는데 잔디블럭, <laughs> 잔디블럭도 없는데 템을 해요, 계속.
이거, 이거 너무, 너무 안, 이게 어떻게, 이거.
<clears throat> 쫀득님 뭐 하신 거예요?
저기요.
창고 지원이라도 해주세요. 너무 슬퍼요, 저희.
어, 어디서, 어디서 죽었죠?
아니, 어떻게 한, 한 방에 죽지?
진짜 톱컨트롤 비제이들이다.
저 어디서 죽었죠? 아, 근데, 저 캐릭터가 지금 이상해가지고, 계속.
<laughs>
아니, 관리자들이 십 원 보여주는데 왜 저렇게 쉽게 가? 재수없게?
자, 나 어디서 죽었지?
아니, 관리자들이 보여주면 뭐하냐, 우리가 죽으면 템을 있는데.
그래, 우리, 야, 어제 하는 거 봤어, 나?
관리자도 죽었는데요.
관리자 죽었습니다.
예.
관리자 노답이요.
내 템 어디 갔던? 만화 칠 사십구?
야, 이거 누가 맡아주면 안 돼? 어? 아, 나 할 수 있을까? 아, 저를 믿습니까?
저 깍두기 좀 좀 놔주세요. 밀어, 밀어.
못 밀어.
네?
아, 어떡해. 나 잔디블록 다 잃었어. 이거 좀 아니지?
이거, 이거 <laughs> 창고 좀 주세요, 진짜.
야, 이거 밑에, 밑에 있다가 떨어진 거 애들 거 다 먹고 전캐 돼 있다.
그래서 밸런스 붕괴다.
아니, 이거 어떡해요. 인벤 세이브도 안 되고 자꾸 떨어져 죽어.
아, 대단하다.
땅에,
잠시만요.
땅에서 죽으시면 됩니다. 와, 너무 잔인하다.
잠깐만요.
아싸, 남의 템 내가 다 먹어야지.
아니, 잔디블록 하나도 없는디.
안, 아.
곧 있으면 시청자도 들어오는데.
시청자한테 뭐 알려줄 수도 없는 상황.
<laughs>
뭐야, 어디로 가야 해?
하, 언니. <laughs> 언니 빨리 와.
어, 우와.
이 사람 뭐야?
예, 저 왔습니다. 어디 가셨죠?
우와.
어?
다,
잔디블럭 하나 전지게 막대기 준대.
어. 어, 너 갔어?
어,
어, 여기.
아씨, 야, 내가 간다.
뭐야, 근데 네 개밖에 없어.
그냥 샀어. 빡쳐서.
<laughs>
한 바퀴 다 돌면 귀찮잖아.
잔디블럭, 잔디블럭 팝니다.
저 주세요.
잔디블럭 팝니다.
저 잔디블록 좀요.
개당, 개당 이백 원에 팝니다.
아,
어, 주민이 움직여.
아, 나 이거 할 수 있나?
수표 이백 원에 팝니다, 개당. 아, 램,
아니, 난 이게 필요한 게 아니고.
어? 호스트가 사라졌다. 네, 호스트가, <laughs> 호스트가.
램님.
여보세요?
아니, 잔디블록이 없-
여보세요?
잔디블럭은 또 어디서 얻어요?
잔디블럭 사냥하셔야죠. 아, 나 무서워서 못 가겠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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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소님, 어, 이거 화리가 안 돼 있어요.
네? 활이 다 했는데요?
안 돼 있는데?
잠시만요. <clears throat>
어디로 가야 해?
저 벌써 밴당했, 어?
램님. 이거 전쟁 칼럼 점프해서 하는 거 아세요?
어? 어.
우리 전쟁 못해요, 이제.
아, 뭔 소리야. 할 수 있어. 어.
<laughs>
잔디블록.
큰일 났똥.
저 사냥하러 갈게요.
램램님 다시 들어와 보세요.
땡. 아, 됐다. 어, 된 거 같아. 와!
됐어, 됐어?
됐정, 됐정. 됐는데.
응.
와, 눈부셔, 눈부셔.
언니 잔디블럭 하나 있어?
마틴의 얼굴.
하나도 없어.
어?
네?
램램 얼굴 빠음?
어, 알피지 안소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모든 공지 숙지 후 플레이 부탁드립니다. 야, 인벤 세이브가 안 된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죽으면 안 돼. 죽으라고 하지 마, 그러니까. 알겠지?
나 아까 전에 다 얘기했어요, 램님.
램램님 그거,
이 스폰도 안 되는데?
한 삼십,
램램님 죽기 싫어도,
아, 그래? 비매너 행동하면은 밴, 어, 당한대요. 네, 저는 원래 매너 있는 사람이니까요. 음, 오케이.
여러분, 이 꼼수가
언니,
응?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가지고,
언니 잔디블록 있어?
하나도 없어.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점프하시면,
언니 목소리가 안 들려.
뭐, 인가? 나는?
이렇게, 이렇게 몰래 가실 수 있습니다.
하나도 없어.
아, 김어지정.
따라가는,
안녕하세요. 매너 있게 행동해야지.
이렇게 똑.
내가 이걸 어떻게
안녕하세요.
따라가는 게
그죠?
하는 거 몰라.
아니고, 아예, 아예 잔디블록이 있어서
아! 아! 씨!
일로 가라고, 일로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수 없어요.
어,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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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야, 뭐, 포비야. 나 무시한 거 아니야. 야, 안소님, 이분, 이거, 쿠미님인가? 이분이 이거 운영자예요?
어, 코미님이 섭돌이요.
아, 섭돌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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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다녀. 오, 야, 하늘 봐. <laughs>
여기 아까 여기서 떠, 그 템 떨궜거든요? 드신 분 있나요?
하늘.
야, 좀, 좀 어둡게 해줄게. 이거 밝게 어느 정도로 해야 되지? 너무 눈부신데?
중간이요.
중간?
네, 템 떨궜거든요?
저기 혹시 잔디블럭 남으시는 분
강몽, 강몽님?
나 남아.
강몽님?
몇 개 있어?
네 개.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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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제 아이템 가져갔다고.
에? 이거 돌밖에 없었는데?
돌이랑.
돌밖에 없었어요, 진짜.
에?
진짜 조약돌밖에 없었어요.
네, 나.
아, 진짜요?
아, 이걸 조정하라고?
네, 나.
<laughs> 아, 진짜 조약돌 있었다고.
아, 전직 못하겠는데?
아, 잠깐만! 아, 아, 아.
근데 이거요.
잠깐만, 무기, 무기를 줘야지, 무기를 줘야지.
네.
무기를 줘야 싸우지, 잠깐만.
네, 말씀하세요.
그 전직, 전직 하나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잡으라고?
응.
예, 저희 엔더 상자 한 번만 제, 제어
없어요. 무기가 없는데? 주먹으로 잡아?
와, 내 그거 어떻게 샀는데.
야, 뭐야, 이 새끼 안 죽어, 잠깐만. 이거 뭐야.
나 아까 그냥 기본으로 좋았을 때 저거 한 방에 깼는데.
어? 아, 아.
아, 이거 어디야, 여기?
아야, 난 거미 잡으러 갈랍니다.
아, 손 있으신데, 아, 손으로.
어, 여긴 어디단가?
알겠습니다.
아, 램램님 그거
아, 절로 가야 해? 아.
와, 막대기 얻었,
살 수 있어요.
손으로 잡으래.
이거 안 먹,
칼 살 수 있어요, 칼.
네, 칼, 일단 처음에 칼, 그, 손으로 잡고요.
<clears throat> 레벨업 하시면 칼 줘요.
그다음 나중에 칼, 네, 그 십 원, 십 원, 십 원에 칼 하나 사,
아, 오케이. 근데 몬스터 왜 안 나오지?
예, 예.
내 템 이미 다 털린 것 같아.
백홍님 한 개 감사합니다.
템이, 템이 팔십 퍼센트는 살아있고 이십 퍼센트는 확률적으로 없어진다 그랬거든요.
아?
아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 오십 퍼센트요?
응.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와, 너무 어렵다.
너무하네. 이게, 이게 굳이 뭐냐, 이게 칼이 없어지면 게 잔디블럭이 없어져갖고 이걸 뭐 할 수가 있어야지, 이거.
그니까 잔디 블럭이 없어져.
너무 시간 오래 되네요. 전직한.
와, 오 분 뒤부터 시청자들 들어오는데.
<laughs> 우리 전직도 못하고 이게 뭐야.
여기,
비제이, 비제이 매너 없어요, 비제이 매너?
지엠 에너죠.
램램님 여기 있어요, 여기.
저희, 안 그래도 똥트롤인데.
아, 잠깐만. 나 채팅 쿨 타임 당했어. 채팅도 쿨 타임 있어요?
네, 삼 초요.
<laughs> 너무 빨리 치시면 안 돼요?
채팅 쿨 타임 정말 좋네요.
근데 램램님, 제가 드린 농부 옷은 어쨌어요?
네? 아, 농부 옷이요?
네.
어, 그러게요. <laughs>
버리셨구나.
아,
아니요, 있어요, 있어요.
아니, 아까 이거
근데 있는데,
나 못했,
했을 때가
제가 아직, 자, 안소님!
나 못했다, 진짜.
네?
스틸, 스틸 하시면 안 되는데요?
스틸 안 했는데요?
이거, 이거 제 거거든요, 이거.
아,
아이고, 제가 먹었네, 어이쿠.
아, 이거 내 거.
아, 너무,
아, 저기요?
드세요.
<laughs> 아이템이, 아, 내 레벨 이게, 아니, 그 경험치구나.
네.
음.
경험치가 레벨이에요.
음, 오케이, 오케이.
어, 냉동 상자가 추가됐던데, 뭐, 저거?
<clears throat>
뭐야.
어, 됐다.
나 직업 뭘로 하지? 여러분, 나는 직업이 세 개 있는데, 저는, 어,
어, 됐다.
힐러요.
아, 나 힐러는 그거, 그분이 하기로 했어. 버팔.
그냥 안 가도 돼요?
음.
버팔이 하기로 했고,
뭐, 저까지 안 가도 돼?
아, 나 아처 해야겠다, 아처.
위에 더 가면 뭐가 좋아요? 점프맨?
다이아 있어요.
여섯 시, 언니 여섯 시 땡 하면은 시청자를 화리를 넣는 거죠?
음. <clears throat> 런처가 올라가요.
어.
어, 더 이상 안 가됩니다.
거미, 거미.
전직선.
밖으로 올려달라고? <clears throat>
뭐, 난 보았어, 강목님이 떨어지는 거. <laughs>
와.
아, 멘붕 당할 것 같아.
와, 하늘 이쁘다.
잠깐에 엄크가.
어, 거미 나왔다.
아, 가지 말까? <laughs> 가다, 가다 괜히 죽어가지고.
아, 진짜. 조용.
성우도.
아, 그래. 야, 밝기를 줄여야 된다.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쫀득님 아이템 뭐 있어요?
아,
네?
기다려봐, 알겠어. 기다려봐.
뭐야?
아이템 뭐 있어요?
번치개 막대기랑 잔디블럭이요.
<laughs> 그러면 그냥 가면 되지 않아요?
아, 레벨업이 안 해. 아! 잠깐만요, 여기서 밝기를.
엔더 상자 어떻게 해?
스폰 지역에 엔더 상자 하나 있대요.
엔더 상자 두 개였어.
스폰 지역에?
어디요?
음.
저기요, 저 이거, 저 레벨업 기념으로, 기념, 기, 이거 기본 아이템 지급됐는데, 흙하고 조약돌 이거
<clears throat> 네.
그 다 줘요.
무슨 뭐 능력이에요?
어, 님 안 보여요.
어, 잔디
능력은 없어요.
그냥 안 돼.
블럭이 있으면 전직 할 때 재료를 살 수
네.
그건 안
있는데요.
네.
죽으면 다 잃어요. 거의. 반, 오십 퍼센트.
아, 칼은 언제 줘요, 칼?
돼.
칼 레벨 삼인가?
찍으면?
어,
아, 여기.
찍으면 주지 않아?
어,
삼 가지만 잡아야겠다, 얘들아.
안 떨려.
가다! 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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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나무칼 지금 살 수 있어? 아, 그래?
네, 살 수 있어요.
아, 가, 사, 가서 사야겠다.
엔더 상자 어디 있어요?
네? 엔더 상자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딨어요?
엔더 상자 어디가 아까던데?
스폰에 있다던데?
오, 쉣, 오, 쉣.
스폰, 나, 우리 스폰이 안 되는데?
우리 스폰이 안
좋았어, 좋았어.
워프 스폰?
되는데 스폰을 어떻게 가?
워프 스폰도 안 되는데?
아니야, 이거 눈 아프면 내가 shader를 꺼줄까, 얘들아?
아!
아, 여기다.
여기가 어디지?
<clears throat>
교환 후 전직하러 가는 길. 어?
걸어가야 된대.
아, 개빡쳐.
여기다가 엔더 상자를 깔아달라고.
표를,
여기다!
표 어디 가지?
스폰,
어쩔 수 없군.
스폰 거기 처음이죠.
Spawner가 없어.
얍실이를 쓸 수밖에.
음, 음.
Spawner 어딨지?
얘들아, 이럴 때 쓰라고 하는 게 꼼수, 얘들아.
음, 딴,
이럴 때 쓰라고,
오, 쩐다! 너 스페발이 어떻게 된 거야?
어, 왜? 야! 야!
이럴 때 쓰라고 하는 게 꼼수지.
우와.
얍! 아!
와, 이거 쩐다.
아니라.
<laughs> 저는.
이런 거 어떻게 하냐, 얘? 이거, 이거 전직은 렙 몇 대 하는 거예요?
십이요. 어, 잔디블럭이 있었다.
시? 안소님 렙 몇이에요?
저요? 십일이요.
와, 개고렙.
<laughs>
님 늦게 오셨잖아요. 능력자 한다고.
<laughs> 죄송.
나, 나 랩,
이거는 램램님, 안소님, 쫀득님, 강목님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랩이 몇이게 나는?
어, 저 대신
콩을 좀 닦으시지.
아?
잡아주실 거죠?
네.
이제 랩 내가.
역시 멋있는 사람이야.
좋았어.
저기 제가 꼭 고기 방패된 기분이거든요?
아니, 아니.
이분, 이분, 서버장인가?
경험치 혼자 다 드시네?
아, 안 때려주는구나.
네.
다음.
저 죽이려고 했어요?
좋았어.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네?
아니, 아니.
나니.
경험치 내가 먹어야지.
아, 나 키보드 안 좋아?
어, spawner 여기밖에 없나? 나 거미 말고 난 다른 거 잡고 싶은데.
스켈레톤은 못 이길걸요.
스켈레톤?
아, 저 밀었어, 뒤에서. 아!
유성님 따라오세요.
근데가 나랑 파티 사냥, 파티 사냥, 아니, 파티 사냥?
뭐라고요?
파티 사냥?
저 쪼렙이랑 사냥 안 하는데, 형님?
너 렙 몇인데?
십.
아.
개쪼렙, 아.
야, 너, 너, 너 지금 뭐야?
네? 나 아직 직업 없어요.
전직 안 하셨을걸요?
야, 내가 지금 다 줬다. 잘 봐라. 야, 니네 거미만 잡았어? 쫀득아, 너도?
네.
잔디 없어요.
거미 한 삼십 분 잡으니까 <laughs> 레벨 십 됐어요.
어. 이거 전직 못하면 판 못 가요?
음, 갈 순 있는데 팜 받고 나서 생활하기가 힘들 거예요.
어. 아, 그래?
안 돼. 안 돼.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보고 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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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가시게.
아싸, 경험치 내꺼.
아이, 정말.
서로 뺏어 먹어. <clears throat> 와, 시청자들 들어오시기 시작했네요.
아, 잠깐만.
아, 막혔잖아, 이거.
이거.
이게 왜 이래?
아니, 거미에서 스켈, 여기로, 여기 어디야, 여기는?
길 어딨지?
와, 뭐 개 이뻐. 와! 어, 잠깐만.
쩔죠?
빨리 가서 나 이거 검 먹어야 돼, 검 먹어야 돼, 검.
뭐야?
검, 내 검, 내 검.
어?
너 뭐해?
내 검, 내 검.
뭐지?
어! 어, 됐다.
스켈레톤 뭐야? 왜 저래, 쟤?
몰라? 님들 시청자분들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와, 미쳤다, 진짜.
와,
근데, 이거 제 방송 가면 배너 있는데, 거기에 그, 안소팜 배너 있는데 가서 신청하시면 될 거예요. 거기 규칙 잘 보고, 네, 매너 있게 신청해주세요.
서버 말봐. 시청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야, 신난다.
<clears throat> 오, 마구마구 들어오고 있어.
안녕하세요.
연차 왜?
강목님 보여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유성님.
아니, 램램이 아직 사냥 중이잖아. 뭐, 여기 맞아? 맞나?
호호호!
강목님 제 것도 사오세요.
호호!
아, 키보드 좀 어떻게 해야겠어, 진짜.
강목님 제 것도 사다 주세요.
연차가 없.
강목님 내 것도.
아, 잠깐만, 아까 산타가 어디, 어디였지? 나 어디 가는 거야, 나 지금? 이거 어디야? 나 이거 어디 가는 거야? 잠깐만, 이거.
아, 힘들다.
이거 신청 게시판은 없나요?
뭐야? 안소팜 신청 게시판이요?
네.
등업을 하면